안녕하세요. 어쩌면 지금 굉장히 막막하고 복잡한 심경이실 텐데요. 오늘 친생 부인의 소송에 대해 쉽고 명확하게 그 길을 안내해 드릴게요. 혹시 지금 화면에 나오는 이 질문 바로 내 얘기다 싶으신가요? 괜찮습니다. 걱정 마세요. 오늘 이 설명을 들으시면 뭘 어떻게 해야 할지 길이 보이실 거예요. 자, 첫 번째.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부터 짚고 갈게요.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건데 이건 간단한 신청이 아니에요. 이건 엄연한 소송입니다. 이 차이를 아는 게 모든 것의 시작이에요. 화면을 한번 보세요. 차이가 딱 보이죠? 아이가 법적으로 이혼하기 전에 태어났다면 선택지는 딱 하나예요. 바로 전 남편의 상대로 소송을 해야 한다는 거죠. 이혼 후에 하는 간단한 허가 신청과는 아예 다른 길입니다. 이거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하셔야 해요. 두 번째. 근데 왜 이렇게까지 이걸 서둘러야 하냐고요? 시간을 끌면 정말 생각하고 싶지 않은 일이 생길 수 있거든요. 어떤 위험이 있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. 네, 바로 이겁니다. 아무것도 안 하고 시간을 보내면 최악의 경우 아이가 전 남편의 자녀로 가족관계 등록부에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아이의 진짜 아빠가 있는데도 말이죠. 정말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.
이게 그냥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. 직권 등재라고 해서 실제로 존재하는 행정 절차입니다. 우리가 출생신고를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나라에서 알아서 법적으로 아이를 전 남편의 가족으로 올려버린다는 거예요. 그래서 단 하루도 지체하면 안 되는 겁니다.
세 번째, 그럼 이 최악의 상황을 막으려면 당장 뭘 해야 할까요? 자, 첫 단계부터 아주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. 방법은 아주 명확합니다. 1단계, 지금의 파트너, 즉 친부와 아이의 유전자 검사를 하세요. 2단계, 그 결과가 나오자마자 바로 소송을 거는 겁니다. 그리고 3단계, 이게 진짜 핵심인데 법원에 우리 지금 소송 중이니까 출생신고 좀만 기다려주세요 하고 요청해서 아까 말한 직권 등재를 막아야 해요. 이 세 가지 순서대로 최대한 빨리요. 네 번째, 근데 소송이라는 게 시간이 꽤 걸리잖아요. 이걸 조금이라도 단축할 수 있는 꿀팁 알려드릴게요. 이거 진짜 현실적인 팁인데요. 전 남편이 일부러 피하거나 집에 없어서 소장을 못 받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. 그럴 땐 시간 끌지 말고 그냥 바로 직장으로 보내버리세요. 지금 뭐 전 남편 기분 생각해 줄 때가 아니잖아요. 우리 아이 미래가 걸렸는데. 속도가 생명입니다. 그리고 만약에 소장을 받았는데도 40일이 넘도록 아무 답이 없다? 그럼 바로 변론기일 지정 신청서 내서 판사님 빨리 재판 좀 열어주세요 하고 재촉해야 합니다. 자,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. 그럼 이 모든 게 다 끝나려면 대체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? 현실적으로 한번 따져보죠. 모든 게 정말 정말 순조롭게 진행된다는 가정하에 소송이 끝나는 데만 최소 4개월에서 5개월이 걸립니다.
그리고 그 후에 출생신고까지 싹 다 마무리하려면 한 달 정도 더 걸리고요. 그러니까 내 아이의 법적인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는데 최소 6개월은 잡으셔야 한다는 얘기입니다.
자, 이제 뭐가 위험한지, 뭘 해야 하는지, 그리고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다 아셨을 거예요. 이제 우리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 첫 발을 내디딜 준비 되셨나요? 상담을 원하는 분들은 댓글창 제일 상단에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.